안녕하세요. 조성옥부동산TV 조성옥입니다. 오늘은 접근성과 주변 환경이 아주 좋은 그런 위치에 농업인 주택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 소사리에 위치해 있고요. 2021년 12월 15일 사용 승인을 받아서 2022년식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토지 면적은 대지 185평, 전 540평, 도로 14평, 전체 739평이고요. 주택은 경량철골구조 단독주택으로 건축 면적은 145.68평방미터이고요. 1층 주택 면적 94.8평방미터, 다락 14.52평방미터, 창고 플러스 차고가 49.5평방미터로 전체 47.6평입니다. 방 2개, 다락방 1개, 넓은 아일랜드 주방, 넓은 드레스실, 화장실 2개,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 넓은 데크가 설치된 그런 구조고요. 매매 금액은 3억 9천만 원입니다. 오늘 매물은요, 이렇게 안흥에서 횡성으로 넘어가는, 새마을로 넘어가는 이 지방도로에 접해 있는 아주 좋은 물건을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사 삼리 마을 입구에 있고요. 이렇게 주차장 건물, 창고 건물을 지어 놓았어요. 마당에는 이렇게 잔디를 식재를 해 놓으셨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 유실수를 집 주변으로 심어 놓으셨네요. 돌배나무도 심어 놓으셨고, 포도도 이렇게 심어서 수확기에 접어들었네요. 돌배나무, 배나무, 신고 뭐 이런 거. 예.
꽃나무도 많이 심어 놓으셨고. 오늘 매물은요, 대지가 184평이고요. 이 농지가 539평이에요. 그리고 도로 지분이 14평이고요. 그래서 도합 739.3평인데요. 이따 또 말씀드리겠지만은 이렇게 비닐하우스도 두 동을 지어 놓으셨는데 비닐하우스 면적만 100평이에요. 그리고 옥수수, 뭐 들깨, 참깨, 뭐 고추, 뭐 이런 걸 많이 심어 놓으셨네요. 본 건물이 이렇게 있고요. 바로 옆으로 이렇게 창고동을 지어 놓으셨어요. 그래갖고 주차장을 하나 뽑았고 나머지는 창고로 이렇게 쓰시고 계세요. 건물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데크로 잘 정리를 해 놓으셨고요. 이 데크를 통해서 밭으로, 하우스로 바로 내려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넓은 현관에 커다란 신발장을 만들어 놓으셨네요. 그리고 망입유리 중문, 3중 중문을 설치를 해 놓으셨네요. 들어와서 좌측으로 이게 큰 방을 서재로 쓰고 계시네요. 일반적으로 안방을 쓰는 방이죠. 남쪽으로 창문이 있고요. 또 드레스룸이 붙어서 이게 큰 드레스룸이 있어요. 거실. 남쪽으로 정남향으로 거실을 이렇게 뽑아 놓으셨네요. 히노끼 누바로 천장과 벽체를 전부 이렇게 방을 빼고 다 누바로 마감을 해 놓으셨고요. 주방입니다. 이렇게 아일랜드 주방도 설치해 놓으시고, 주방하고 아일랜드 주방, 그리고 이제 다용도실, 세탁실, 뭐 이렇게 해서 다용도실을 만들어 놓으셨고요. 보일러도 이쪽으로 해서 또 밖으로 나갈 수도 있도록 밖으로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문을 또 만들어 놓으셨고, 이쪽에는 화장실이네요. 화장실. 그리고 또 방을, 침실을 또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남쪽으로 창문이 있어서 아주 시원해요. 공기도 잘 통하고. 그리고 이제 다락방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다락을 올라가 볼게요. 다락방도 아주 아담하고 좋아요. 그러니까 주택 건평은 28평이에요. 저 다락방 빼고 방 2개에 화장실 하나, 주방이 넓고요. 또 다용도실이 아주 상당히 넓습니다. 매물을 중심으로 드론을 띄워서 주변 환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접근성도 주변 환경도 좋은 전형적인 시골 마을입니다. 마을 입구에 위치하여 근생 용도로 변경해서 사용하셔도 좋은 위치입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좋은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성심을 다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